안녕하세요. 저희는 인천에 위치하고 있는 도로시 지켜줄개 단체의 봉사자입니다. 저희는 원래 유기견 친구들을 개인 봉사자들이 구조를 하다가 쉼터를 운영하게 되었고 평균 서른 마리 정도 아이들을 관리해주고 있고 인천 서구 십오 호소 아이들을 안락사 구조를 계속 해왔었고 지금 현재는 여러 시에 있는 안타까운 아이들을 구조활동하고 있는 작은 유기견 보호 단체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 서구 애견미용실 별이네 이발소를 운영하고 있는 오영인입니다. 미용 처음 시작하기 전에도 조금씩 좀 밀어주기는 했는데 정식적으로 시작한 지는 한 삼 년 정도 되었습니다. 제가 인천 서구에서 미용실 하다 보니까 근처에 혹시 어떤 보호소가 있나 하고 찾아보게 되다가 이제 알게 됐는데, 저희 아이들도 이제 유기견 보호소 출신인데 뭐를 도와줄 수 있을까 하다가 미용 쪽으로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니까 여기는 이제 대형견들이 많다 보니까 제가 혼자 와서 할 수 있는 거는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랑 함께하면 더 많은 아이들도 할 수 있고 이제 큰 아이들도 할 수 있으니까 오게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 자격 요건이나 이런 것들은 없고, 일단은 거의 대부분 오시는 분들이 유기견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나 뭐 입양이나 임보 관심, 또는 이제 아이들을 좀 대면하면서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알고 싶으신 분들이 많이 와요. 일단 아이들 좀 사랑으로 봐주실 수 있는 분들이나 평일 시간에 오실 수 있는 분들을 저희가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봉사 방향은 되게 여러 가지예요. 그래서 어, 여기 가면 너무 어려울 것 같고 힘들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그냥 각자 하실 수 있는 일을 오셔서 해주시는 것만으로 저희 너무 감사하거든요. 정말 소소한 거 그냥 애들 잠깐 만져주시고 이뻐해 주시는 것도 이 친구들한테는 되게 기회가 되고, 아, 사랑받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 때문에 그런 봉사도 저희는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유기동물들이 뭐 보통 아프다 아니면 뭐 싸납다 이렇게 뭐 문제 행동이 있어서 버려졌다 보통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정말 애교도 많고 배변도 잘 가르는 아이들도 많고 아프지 않은 아이들이 더 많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보듬어 주실 수 있으시면 한번 관심 가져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이제 아무래도 유기견 카페를 시작을 하게 된 계기가 많은 분들이 오셔서 아이를 만나보고 경험하시면서 입양하시는 그런 시간을 좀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서 오시는 분들이 한 번, 두 번, 세 번 만나보시고 이 아이가 어떨지 이렇게 고민도 해보시면서 입양 결정이 되더라도 바로 이제 입양을 확정을 짓는 것보다 임시보호라는 시간을 좀 드려요. 그래서 한 달 정도의 임시보호 기간을 가지면서 강아지도 좋아야 되고 사람도 좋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좀 그런 시간을 준비를 해드리고 있어요. 이제 삼 년이란 시간을 사실 아이들하고 많이 부딪히면서 있잖아요. 처음에는 손을 안 타는 친구들도 있고 등 돌리고 앉아서 그 아픈 상처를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근데 그 친구들이 저랑 지내면서 봉사자분 언니들하고 지내면서 그 상처를 치유를 받는 거를 저희가 많이 경험을 했어요. 그래서 사지 말고 입양하세요라는 문구는 어, 샵에서 사지 말라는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고 진짜로 입양하는 가족을 드리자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문구거든요. 사실 저희가. 상처가 있는 친구들이라고 아픈 친구들이라고 생각하시고 조금 더 어려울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런 친구들이기 때문에 더 큰 사랑을 주는 아이들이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쯤 그런 사랑 나눌 수 있는 계기를 많은 분들이 가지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